딱 처음 탔을 때 느낌이 어땠어?
그냥,
그냥 무난했어?
음, 매우 무난했어.
뭐 엔진에 뭐 이렇게 울림이 느껴지는 이런 거 없어?
아, 운전했을 때
어, 어,
좀 안정적인 <laughs> 느낌이 들긴 하네.
어. 뭐 그거 외에도 뭐 특별한 거 없어? 아, 솔직히 얘기해봐.
내가 운전을 잘하는 편이 아니라 내가 그런 건 좀 둔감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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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근데 그냥 좀 안정적인 느낌?
어, 안정적인 느낌.
뭔가 좀 묵직한 느낌?
어, 어,
차가 작은데 묵직한데 내가 그게 힘들지 않아.
어, 어, 까지.
묵직감이 너무 무거운 건 아니고 그냥 운전할 때 안 불안한 것 같아.
어, 어, 응, 응,
뭐 이렇게 밟고 이러는 게 또 더 미끄러져서 나간다든지 이런 거 없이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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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그 내부 디자인 좀 봤을 때 볼보랑 딱 비교하면.
볼보 디자인은 딱 특별화돼 있잖아.
응, 응,
자기들만의 그런 옛날 느낌으로 다 하고 싶어가지고 그런 건데 얘는 그냥 솔직히 말하면 디자인은 별로 어머 이 디자인 이래서 좋 뭐 어쩌냐 막 이거 특이하네 이런 건 없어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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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그냥 이런 버튼 같은 게 약간 옛날 느낌이야. 볼보는 옛날 느낌이어도 그 옛날 느낌을 살려서 디자인을 예쁘게 만들었다면 얘는 그냥 옛날 느낌이야.
응, 응, 응. 직관적이지 그냥.
응, 응.
직관적. 여기 우리
얘 이거는 좀 특이하긴 한데 근데 뭐 다 자기가 가져왔던 다른 차들에 비해서 그렇진 않아.
어, 확 예쁘다 이런. 이런 건 빼놓은 것 같아. 이거 되게 막 다 빼놨잖아.
아, 이것도 이거는
어, 음. 이게 이런 게 원래 없었거든. 근데 이런 거.
그럼 그거 여기 이렇게 쓰면은 그거 나오는 거 그거지?
그치 그치. 요걸로 이제 다 조절할 수 있는 거고.
그거 상당히 불편해.
어, 불편하다고?
아우디도 그거 <laughs> 아우디 그거.
아, 아니 아니. 그 이걸로 터치가 되잖아. 그 아우디는 터치가 안 되는데 이건 터치가 되니까.
아, 그래?
만약 이게 터치가 안 되면 이게 이제 화면이 터치가 안 되면 그게 불편한데. 이거는 뭐 이것도 되고 이것도 되니까 뭐 그런 불편 없지.
아, 아.
브레이크가 좀 브레이크 방금 좀 어,
브레이크 밟는 게 되게 바로 팍팍 막,
어, 밟는 대로 팍팍 반응이 온다는 거야?
어, 그런 거, 그런, 팍 밟혀, 팍 서.
음.
어.
나도 이 차 얼마일 것 같아, 얼마? 가격으로 따지면.
아, 맨날 나는 그 차 그 브랜드 같은 걸 몰라가지고.
어, 어, 어. 어, 어.
BMW는 비싼 차잖아.
그 얼마면 살 것 같아? 얼마면 살 것 같아, 이거를?
가죽도 좋아 보이고.
어,
<laughs> 내가 BMW 보통 가격대를 몰라가지고.
음, 음.
근데 비싼 차니까 6, 7천?
6, 7천?
7, 8천?
아, 6, 7천이면 살 것 같아? 그러면?
1억 넘어?
아니, 넘지 않는데, 안 넘어, 안 넘어. 아니, 6천 정도 하는데.
6, 7천?
한번 요거 한번 해봐야지. 지금 컴포트 모드인데?
아우, <laughs>
컴포트 모드인데?
장난 하지 마, 장난하지 마.
스포츠 모드로 한번 해보고. 어때? 스포츠 모드로 하니까 어때?
<laughs> 달라.
달라?
달라, 달라. 더 나가.
<laughs> 더 나가?
<laughs> 더 나가네.
이거 에코.
그래.
이거 약간 좀 답답해? 느껴져? 그게?
하여튼 아까 스포츠는 좀 더 나가.
확 나가는 거 같아?
<laughs>
<laughs> 그렇구만. 알았어.
볼보보다 내비 좋아.
볼보보다 내비 좋아 이거.
어.
볼보보다 내비 좋아. 지금 조절하면 요 동그란 이 버튼으로 내비 이제 이 뭐야 이게 뭐랄까 해상도?
음. 아, 그것 주민
줌을 조절할 수 있네 이게.
음.
그래서 솔직히 교통정보 같은 것도 다 되고 음성 안내 뭐 빨간 거 다 나오고 괜찮다.
내비 좋네. 이거 뭔가 소프트?
모르겠어 이거.
외제차 대부분 구글이던데.
음성 안내, 경로 미리 보기 이런 거 다 되네 진짜. 다 주유소, 공유주소 이거 내비 진짜 편하다.
내비 좋다.
우리나라 현실에 딱 맞게 돼 있어 이게.
음.
지도 설정 이거 뭐 하나 잘 안 하지, 그치? 한 가지 단점, 선글라스 있는데 없어.
그러니까 내비 좋다.
이것도
왜 선글라스 듣는 데가 다 없어지지? 차들이?
모르겠어.
뭐 이유가 있을 것 같아.
작은 차이는 없나 이렇게?
아, 그럼 아니야. 됐다 작은 차도 있어. 그렇지 않고 뭔가 이유가 있을 것 같아. 왜 갑자기 얘를 없앴나. 얘네들이 이 회사, 자동차 회사들이 없앤 이유가 있을 것 같아. 고급스럽네.
이런 게 다 고급스럽다고?
이런 소재 자체가.
응.
이거 저 우드 소재나 이 가죽도 좋은 것 같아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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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콘솔 박스 이거 빼려고 하는데 되게 안 빠지네 이거 진짜.
자기가 못 빼는 거 아니야?
내가 못 빼는 거 같은데 이거 어떻게 빼는지 좀 알려주세요 여러분들.
<laughs> 내가 빼줄게.
이거 보시는 분들.
내가 알려줄게.
저 아까 봤는데 USB 꼽는 데가 한 군데밖에 없어. 한 군데. 여기 하나밖에 없고 요 안에도 뭐가 있긴 있는데 이거의 용도를 잘 모르겠어요. 그냥 그 휴대폰이랑 연결할 수 있는 포트는 여기 연결이 안 돼. 그래서 여기 하나 있고 또 하나 있고 이렇게 두 개. 그럼 이 차를 이제 지금 약간 우리가 5km 정말 짧게 이제 주행했는데 이 5km 동안 주행했을 때 어떤 사람들한테 추천하고 싶냐 이거를.
여성.
그래서 왜?
아줌마.
아줌마 왜?
아줌마인 이유는 가격대가 있기 때문에 이거 저기 돈 많은 아줌마들 <laughs> 타야 될 것 같고, 운전하는 이런 게 남자들 스타일은 아니, 남자 차는 아닌 것 같, 아니야. 여자 차야.
어떤 부분이 여자차는 그냥 뭐 이렇게,
일단 뭐 크기도 그렇고 어떤 그냥 내가 느끼기에
그냥 체감했을 때 이유 없이 딱 샀을 때 이게 남자 차는 아니다.
체감했을 때 남자 차.
이거 그냥 여기 세워줄까?
응, 쭉 가봐. 차 되게 많다 진짜 여기.
진짜.
이제 우리가 여기 서현동 먹자골목 지나서 이제 월페이퍼로 가는데 거기 어떤 곳이야?
응, 우리가 지금 가는 월페이퍼가 그냥 커피랑 빵 같은 거 이런 브런치 파는 집인데 원래도 유명했나 봐. 이 분당 아줌마들 <laughs> 사이에서. 그랬는데 이번에 리모델링을 또 했대. 그래서 더 좋아졌다고 하더라고.
아, 근데 BMW 만약 세단 산다고 하면
누가?
솔직히 우리가
돈이 없어가지고.
아니 만약 돈이 있다 그거 살 거야?
나는
응.
만약에 내가 돈이 많아.
응.
그럼 난 벤츠를 살 거야.
아, 왜?
나한테 이미지는 BMW보다 벤츠가 나아.
응. 어. 좀 더 고급진 느낌 그것 때문에 그런가 보다. 벤츠가 좀 더 비싸 보이나?
그냥 탔을 때 더 좋았던 것 같아.
응. 음.
나는 내가 잘 모르지만
음.
BMW보다 벤츠가 더 좋았어.
아, 또 오케이. 자동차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 식사합시다.
이제 먹읍시다.
오케이. 응.